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삼 일 월요일입니다. Cofes 동반자 채널에서 오늘은 레드백 장갑차 도입은 어느 나라가 제일 먼저 할까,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현재 세계 최고의 보병 전투 차량으로 알려진 장갑차는 독일의 링스 장갑차로 알려져 있죠. 그런데 이 링스 장갑차보다 가성비가 더 뛰어난 장갑차가 대한민국 레드백 장갑차라는 것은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이번에 노르웨이에서 노르웨이가 엠비티를 도입한다 해가지고 독일의 레오파드 투 에이 세븐과 한국 케이투 흑표 전차를 동시에 성능 검사를 했는데, 오히려 케이투 흑표 전차가 가성비 면에서도 더 뛰어나고 기동성이나 이런 것은 더 뛰어나다, 이런 평가를 받아가지고 한국 국방부가 비록 노르웨이가 한국 전차를 정치적인 이유로 도입을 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세계 만방의 한국 전차의 우수성을 알려준 것만 해도 고맙게 생각한다, 이런 성명까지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 것처럼 호주에서 한국의 레드백 장갑차와 독일의 링스 장갑차를 성능 비교를 한 결과가 한국의 레드백 장갑차가 링스 장갑차보다 낫다, 이런 결론에 도달한 것만 해도 큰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데, 그게 속도가 예상보다 나지 않기 때문에 속을 태우고 있는 겁니다. 독일하면은 제이 차 세계대전 때부터 세계 기갑 전력의 대표주자 아닙니까? 전 세계의 대표주자고, 한국은 이제 막 기갑 전력을 개발하고 생산하는 신규 업체입니다. 그런데 신규 업체지만 능력이 뛰어나다 보니까 독일의 기갑 전력을 능가하는 그런 장비들을 개발해서 만들어내고 있다는 것이 놀라운 일이 아니겠습니까? 독일의 링스 장갑차는 이미 헝가리에 팔렸습니다. 물론 독일이 차관을 제공한 겁니다. 그럼에도 많은 문제가 또 드러나가지고 망신을 당하기도 했고 도입 국가들의 불만을 사기도 했지만 어쨌든 팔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 여세를 몰아서 나토 국가들이 도입을 한다, 이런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 정도에 도달한 거죠. 그런데 레드백은 이게 원래 작년 말에 파생형이라도 폴란드에 도입이 됐어야 되는데 작년 말까지 도입을 한다, 이런 계획이 무산돼 있습니다. 현재 당연히 한국도 폴란드에 차관을 제공합니다. 독일만 그런 것이 아니죠. 한화는 폴란드와 폴란드의 피엘 이십일 장갑차의 사양을 최종 합의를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레드백 장갑차 차체에다가 폴란드가 개발한 보르속 장갑차의 포탑을 얹는 겁니다. 근데 이 보르속 장갑차의 포탑이 무인 포탑입니다. 성능이 좋다고 합니다. 보르속 장갑차 포탑의 제식명은 제트에스에스더블유 삼십이라는 이름으로 명명되어 있는데, 이게 나름대로는 인정을 받고 있는 포탑입니다. 그래서 폴란드는 이 포탑에다가 바로 케이 나인 차체의 파생형 차량을 생산해가지고 결합을 했는데, 한화와 합의를 해가지고 레드백 장갑차의 차체에다가 바로 보르속 장갑차의 포탑을 얹는 걸로 최종 합의를 해서 작년 말에 도입 계약을 체결하는 걸로 얘기가 끝났는데 아직 이게 이루어지지는 않았다는 겁니다. 절차상의 문제가 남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루마니아도 한화의 레드백 장갑차를 도입한다, 이런 움직임 속에서 엠오유를 체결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그 비싼 걸 뭐하러 사냐, 탱크가 더 낫지 않냐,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기갑 전력이 성능이 업그레이드 될수록 전술이 또 새로 개발되는 겁니다. 교리로 또 그것이 확고하게 자리 잡아가지고 구식 차량으로는 상대하기가 어려운 그런 전쟁 상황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아무리 중전차가 무적이라고 해도 최근에는 보병들의 대전차 미사일이 굉장한 위력을 발휘한다는 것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투에서 다 증명됐습니다. 아무리 중전차가 위력이 좋다 해도 보병들의 보호 없이는 작전을 하게 되면은 많이 피해를 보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고 알보병을 데리고 작전에 나가는 구식 엠 사십팔 전차처럼 작전을 할 수는 없는 겁니다. 바로 최신 보병 전투 차량에 보병 분대가 탑승을 해서 선두의 통로를 개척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 장갑차의 성능이 엄청나게 뛰어나야지만 그게 원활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호주도 그렇지만 미국도 보유하고 있는 장갑 차량을 전부 신형으로 교체하려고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이런 신형 전술에 최적화되어 있는 게 바로 한화의 레드백 장갑차고, 가격이 링스보다는 많이 저렴한 게 장점입니다. 앞으로는 이런 최신 보병 전투차에서 드론이 작전을 같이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드론이 내재되어 있는 거죠. 안에 탑재가 된 상태에서 발사가 돼가지고 작전을 해가지고 보병 전투차의 작전 반경이 수십 킬로가 되는 겁니다. 이런 전술이 개발되기 때문에 중전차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 중전차가 작전을 원활하게 하려면은 바로 이 최신 보병 전투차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런 개념에서 한화의 링스 장갑차가 가성비 면에서는 최적인데 아직까지 최신 교리를 적용한 기갑 전투가 없었기 때문에 한화의 레드백 장갑차가 팔린다 팔린다 소리만 나오는 거지 쉽게 팔리지는 않고 있는 겁니다. 가격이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한화의 레드백 장갑차도 대한민국 수출 방산 품목의 중요한 품목으로 자리를 잡게 될 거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애국 시민분들과 밀매분들께서는 구독을 꼭 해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면서 이야기를 들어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